안녕하세요. 정윤지 금빛 사주타로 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계수일간이 십이월 무자월을 맞이하게 되면 어떤 변화가 들어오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계수는 가랑비, 이슬, 안개, 옹달샘 이러한 미세한 물결 같은 기운을 가진 일간입니다. 부드럽고 조용하지만 내면의 직감은 누구보다도 예리하고 감정의 결이 섬세하게 느끼는 그런 기운입니다. 하지만 이 섬세함 때문에 사람이 항상 어, 상황에 쉽게 상처를 받을 때도 있는데요. 그래서 혼자만의 세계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 무자월이 오게 되면 계수에게는 정서적으로 안정이 되고 감정이 회복이 되고 작은 기회가 내년에 기반이 되어서 좋은 기반으로 마련될 수 있는 아주 좋은 순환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토는 계수를 보호하고 또 지지의 자수는 계수와 같은 물기운으로서 감정과 직감 이러한 흐름을 물과 같은 그런 기운으로 잘 살려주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십이월 달 계수는 잔잔하지만 강한 회복의 달입니다. 그래서 전체 흐름이 감정이 정리되고 마음이 맑아지면 내면의 방향이 살아나는 그런 달입니다. 계수일간이 일 년 동안 쌓인 피로가 한꺼번에 감정적으로 먼저 싹 드러나는 타입이기 때문에 십이월 달에는 무자월이 감정의 피로를 정리하고 마음을 부드럽게 안정시키게 됩니다. 불필요한 걱정들이 사라지고 또 사람에 대한 부담도 줄고 마음의 흐름이 명확해지고 내년 방향성이 조용히 떠오르게 되죠. 특히 계수의 직감력이 다시 살아나게 되는데요. 이 무자월에는 물기운 때문에 계수의 두뇌, 감정, 통찰 이러한 것들을 강하게 깨워주게 됩니다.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속에서는 이미 새로운 길이 잘 잡혀나가고 있습니다. 십이월 달에 계수일간의 연애운을 보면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진짜 편안한 인연이 가까워지는 달이다. 이 계수의 사랑은요, 섬세하고 굉장히 깊지만 자주 상처를 혼자 감당하는 스타일입니다. 십이월 달에 정서적으로 부담이 크게 줄어드는 달이기도 하는, 하지만 싱글한테는 그 감정을 편안하게 받아주는 사람이어야 되고 또 말투가 부드러운 사람이어야 되고 마음이 깊이가 있는 사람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전형적인 계수에 맞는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십이월 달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연애 중인 사람은 오해와 불안, 거리감이 줄고 감정적인 부분이 잔잔하게 아마 안정이 될 것입니다. 상대방도 계수의 섬세함이 이해해주는 흐름으로 흘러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썸 타는 사람은 상대방의 진심이 검증되는 그런 시기인데요. 말은 적어도 행동의 진정성이 보이게 됩니다. 만일 재회운이라면 계수의 감정이 정리가 되고 다시 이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십이월 달에 계수의 금전운을 보면 작은 행운이 쌓이고 조용한 기회가 재정 안정을 만들어주는 달이다. 계수는 큰 돈보다 작은 복이 누적이 될 때 운이 더 강해지는 타입인데요. 십이월의 재물운은 바로 그 흐름입니다. 소액의 수입이 반복적으로 들어오고 누락된 돈이 또 들어오고 지출이 줄어들고 재정이 정리되고 그래서 내년에 재물운의 기반이 형성이 되는데요. 특히 사람을 통한 돈이 유리합니다. 연락, 소개, 지인, 협업 이런 흐름 속에서 기회가 생겨나기도 하죠. 계수일간의 십이월 달 직업운을 보면 섬세한 능력이 드러나고 사람의 신뢰가 다시 높아지는 달이다. 그래서 계수는 표현이 조용하기 때문에 능력이 겉으로 잘 드러나지는 않는데요. 실제로 매우 높은 감각과 분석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십이월 달의 재무, 직업운은 이 섬세한 능력이 확실한 결과로 드러나는 달인데요. 맡은 일을 완성도 있게 높게 마무리를 할 수 있고 또 사람들한테 신뢰 회복이 되고 조용한 제안과 협업이 될 수 있다. 그리고 내년의 기회가 연결되는 정보와 연락으로 연결고리가 되고 또 주변의 평판이 상승하는 그런 가치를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사업하는 분들은 기존의 고객과 소개, 재방문 이러한 모든 고객들이 조용하지만 확실하게 매출이 되는 그러한 시점이 되기도 하겠습니다. 십이월 달에 계수일간의 건강은 감정 안정이 되고 몸 안정이 공식이 가장 강하게 작동을 하게 됩니다. 계수는 감정이 굉장히 크게 좌우하는 일간인데요. 십이월 달에는 정서적으로 부담이 내려가므로 건강운 자체가 자연스럽게 좋아집니다. 수면도 개선되고 스트레스도 감소되고 두뇌도 피로도 완화가 되고 피부, 체온, 소화 이런 것들이 모두 다 균형 감각을 다 찾게 됩니다. 다만 겨울에 찬 기운이기 때문에 몸을 따뜻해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그런 계절입니다. 그래서 계수일간에게 드리는 십이월 달의 조언 메시지는요. 당신의 감정은 지금 안정되어 있고 흐름은 조용하지만 확실하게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계수는 작은 감정도 굉장히 깊게 느껴지는 그러한 섬세한 귀한 기운인데요. 십이월은 그 섬세함이 단점이 아니라 당신의 직관력으로 어, 되돌아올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용한 달일수록 삶은 더 깊이 준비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연말 보내시고요. 십이월에 계수일간은 이미 회복되고 기회가 있고 안정의 길 위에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계수일간 다 마치겠습니다.